오늘도 단조로운 하루였나요? 하지만 이곳 종로는 단조롭기만 한 곳은 아니에요. 지금부터 종로의 색다른 장소들을 소개해드릴게요. 저랑 컬러풀한 여행을 떠나고 싶으시다면 1번을 눌러주세요. 가장 첫 번째로는 녹색 내음이 나는 시인의 언덕으로 가볼까요? 시인의 언덕은 종로구 청운동에 위치해 있습니다. 문학관 뒤로 펼쳐진 시인의 언덕은 산길 굴곡을 타고 오르며 바람을 맞을 수 있는 산책로입니다. 한가로운 산책보다는 청년 시인의 힘찬 맥박을 느낄 수 있는 공간으로 윤동주의 순결하고 꼿꼿한 시 정신을 되새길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는 젊은 예술가들의 푸르른 청춘을 느낄 수 있는 보안여관으로 가보겠습니다. 보안여관은 종로구 통의동에 위치해 있습니다. 머문과 떠남이 공존하는 보안여관은 그저 단순한 숙박시설이 아닌 이중섭 작가를 비롯하여 우리나라의 유명 작가들 아지트였으며 지금은 전시를 하는 문화 공간입니다. 세 번째로는 애국의 열정을 느낄 수 있는 경교장입니다. 이곳은 종로구 평동에 위치해 있으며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주석을 지낸 백범 김구 선생님께서 집무실과 숙소로 사용하셨던 역사적인 장소입니다. 마지막으로는 활짝 핀 노란 개나리처럼 아이들의 웃음이 피어나는 서울농학교 담장 벽화입니다. 종로구 신교동에 위치한 이 담장은 서울농학교 학생들의 작품으로 마음의 벽을 허물고 싶은 아이들의 소망이 담겨 있습니다. 종로의 색다른 모습 어떠셨나요? 당신의 단조로운 일상에 색을 입혀보세요.